기도 감사합니다. 우리 주성교회 새벽 큐티 나눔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앞뒤 좌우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잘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트 어디 갔어요? 하트 뿅뿅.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오신다면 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13절부터 한 절씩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하루를 감사로 시작하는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숨을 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참 부모로서 자녀를 향해서 제대로 해주는 게 없다고 해도 또 자녀들 앞에 든든한 부모로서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만 해도 그들에게는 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감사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묵상을 네 가지 정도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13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이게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 말씀으로 받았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는 놀라운 기적들, 삶의 변화들, 그런 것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얼마만큼요? 20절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말할 정도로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첫 번째 묵상해 보아야 될 생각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사도 바울이나 또 그 일행인들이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에 성경이 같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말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설교를 하고 새벽마다 또 말씀을 나누고 또 우리가 매일 큐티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말씀을 어떻게 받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고 또 삶 가운데 역사를 일으키는 말씀으로 받고 있습니까? 저는 그런 것에서 씨앗을 뿌리는 비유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는 정말 좋은 밭인가?
나는 정말 좋은 밭인가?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그런 좋은 밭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닌 것 같아요. 꼭 가시덤불에 걸려서 더 이상 자라지 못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는 큐티를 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요. 와우, 대단하다. 정말 하나님 감사하다. 때로는 눈물도 흘리고 콧물도 흘리고 그렇게 말씀을 받는데 돌아서서 나가면 가시덤불에 걸려서 이렇게 넘어지고 저렇게 찢어지고 그러면서 열매를 못 맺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돌짝밭 같습니까? 아니면 가시덤불에 넘기는 그런 것 같습니까? 아니면 정말 좋은 밭 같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큐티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 어떻게 마음을 받고 계시는지 한번 돌이켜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그래서 삶 가운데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철저하게 자기를 바라보지 아니하면, 대충 바라보면 우리 삶 가운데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돌이켜보시고 점검해 보시고 삶 가운데 역사가 있는 말씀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여러분, 무엇이 느껴집니까? 사도 바울과 복음을 전하는 그 일행들의 어떤 열정, 사랑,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싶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 속에서 견디고 있는 사람들에게 격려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지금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나는 성도들의 마음을, 성도들을 섬기기를 얼마나 큰 열정으로 하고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사랑하는 몸된 교우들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품고 있고 그분들을 섬기는 부분들에 있어서 얼마나 큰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과 복음을 전하는 그분들은 그들에게 상급이 주어지는 것도 눈에 당장 보이는 것도 아닌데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의 열정을 가지고 그분들을 향해서 달려가고 그분들을 향해서 열심을 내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참 귀한 분이다 하는 생각을 해보고 또 이렇게 살기는 참 쉽지가 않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성도들의 마음을 또 성도들을 섬기기를 얼마나 큰 열정을 가지고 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만 드러나는 제 모습을 발견합니다. 세 번째 묵상 말씀은 18절 말씀입니다. 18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탄이 가로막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돌이켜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역의 측면에서 사단이 내가 하는 일을 가로막고 있는 게 뭔지, 아마 사단이 가로막고 있는 것은 제일 먼저 막는 것은 낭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낭망하는 자, 낭망하게끔 해서 아무것도 못하게끔 하는 이것들이 사단이 하는 가장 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낭만이 되어지는 불이 있다고 하면 그 모든 것을 오늘 기도하면서 다 떨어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낭망에서 이득 보는 것은 사단밖에 없습니다. 절망에서 이득 보는 것은 사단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로 하여금 목숨까지 내어주시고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들어 주셨던 하나님, 우리가 이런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내 안에 무엇이 가로막든지 간에 오늘 낭망이 우리를 가로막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 우리 19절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 참 좋은 말씀입니다. 오늘 바울과 복음을 전하는 그 일행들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겠느냐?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땅 가운데 강림하실 때에 이분들이 나의 소망이었습니다. 이분들이 나의 기쁨이었습니다. 이분들이 나의 자랑의 면류관입니다. 예수님.
이분들이 우리의 영광이요 우리의 기쁨입니다 라고 하는 복음의 열매가 맺혀지고 맺혀진 그 복음의 열매를 예수님에게 보여주시는 이 아름다운 광경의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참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하나님이 오신다면, 지금 우리 주님께서 오신다고 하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까? 저는 첫 번째 교회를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정말 올려드릴 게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래도 눈곱만큼이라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것이 있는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 넘어져도 말씀 안에서 살려고 하고, 자빠져도 말씀 안에 살려고 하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려고 하는 모습들을 볼 때에, 아, 참 저분들은 내보다 낫다. 참 저분들은 나보다 훨씬 귀하다 하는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나보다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열매를 맺어졌다고 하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살면 살수록 내가 가장 작은 사람인 것 같고, 사역을 하면 할수록 성도님들이 더 위대해 보이고 귀하게 보인다고 하면 그거보다 더 좋은 열매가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참 대단하다, 참 귀하다, 정말 본받고 싶다는 생각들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신다고 하면 여러분이 나의 영광이요 나의 기쁨이라고 말을 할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렇게 돌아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이 전도를 함으로 말미암아, 또 여러분의 복음의 씨앗을 뿌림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 앞에 이분들이 나의 자랑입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과연 몇 사람이나 되는지 한번 돌이켜보시고 다시 한번 전도의 열정을 갖게 하고 다시 한번 양육의 열정들을 가지고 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옳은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옳은 길이요 의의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길을 향해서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때로는 걷기도 하고 때로는 뛰기도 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나 하나님의 마음은 너는 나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할 전도의 열매나 양육의 열매를 돌아보라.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는 나의 영광이요 기쁨이라고 할 전도의 열매나 양육의 열매를 한번 찾아보고 돌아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많이 만들어 가기를 원합니다. 그 일이 옳은 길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만민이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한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하나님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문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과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하나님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라. 놀라운 이 소식 알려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봄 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네 고도 하나님 보아라 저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는 기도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들을 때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살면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두 번째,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열심을 주소서. 전도의 열매를 주시옵소서. 양육을 통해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있는 영혼이 있게 하소서. 세 번째, 방송 설교를 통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네 번째, 아버지 하나님, 새벽지기의 삶에 한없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일 말씀입니다. 다 잃어버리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8월 25일에도 주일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나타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12명의 새벽기도 용사가 일어나는 새벽기도 부흥이 일어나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요. 믿고 기도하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난 120명의 성령 충만한 성도를 달라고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예배를 사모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영혼을 축복합니다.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정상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고 예물과 기도로 참여해 주시는 분을 축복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본교회가 있지만 몸된 교회를 또 함께 섬겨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채성 권사님, 또 우리 신기태 집사님, 허안나 권사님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에스더권 선교사님 지금 링겔로 영양을 보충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박기석 권사님 심신이 쇠약해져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최세미 조카 강박정 현재는 위험한 상황을 지났지만 24시간 부모가 지켜보아야 될 상황에 있기에 힘든 상황이라고 합니다. 위에서 특별히 진리가 자유케 하는 그 누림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김영식 성도님 소천하였지만 오늘 아내분이 주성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기도 부탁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부탁받은 기도 제목들 김성환 목사님부터 에스건 선교사님까지 특별히 전비랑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이름 부르겠습니다. 아버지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들을 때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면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열심을 주시옵소서. 전도의 열매를 주시옵소서. 양육을 통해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있는 영혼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송 설교를 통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벽지기를 축복합니다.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